땅으로 만들 거냐, 이 무당촌이 돼서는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예, 우리가 이의를 제기했죠. 얼른 듣나요? 그래서 우리는 그럼 우린 어, 데모하겠다. 프랑카드 만들어 놓고 우리 여기 전 어, 태백시의 교인들이 다 밖에 나와 데모하겠다. 말로만 그랬죠. 근데 겁을 먹더라고요. 그, 그, 그러면 안 된다고. 막 모여서 얘기하자고. 그래 이제 한 두 달 걸렸나? 그렇게 해서 모여서 태백시에서 결의한 그 태백산 어, 성시화, 어? 태백산 무당촌화 이거를 어, 폐지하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뭐 이 태백산에 올라와서 기도할 생각은 못했고 한 교회 모여서 기도했고 교회 모여서 회의를 했고 했, 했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우리 이형춘 목사님이 이렇게 태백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자라고 했을 때 아, 무척 마음에 제가 기뻤습니다. 더군다나 한반도 어, 하나님의 나라 한반도 성, 어, 선포식, 한반도 하나님 나라 선포식이라는 주제를 가졌을 때 어, 제가 전하는 복음이 천국 복음이기 때문에 어, 너무나 마음에 와닿았고 그래서 함께 이 일을 이제 같이 기도하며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오늘 여러분 함께 하신 것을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면서 지금 이 태백산이 아직도 무당촌을, 무당들이 많이 와서 기도하는 곳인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변하지 않았을 거예요. 에, 우리나라의 무당들이 제일 많이 오는 곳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그 한국의 무속화 이것이 번져나가요. 어, 전두환 대통령 때 무당을 이만 명을 양성을 했습니다. 에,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은 아주 한국에 이게 잘못된 거죠. 어, 기독교가 더 왕성해서 이런 그 미신 운동이 없어져야 되고, 어, 귀신 사양, 귀신 산업이 사양화되어야 할 것이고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. 어, 이런 그 마음을 우리가 하나로 갖고, 어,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저 북녘 땅, 평양 땅, 어둠의 땅 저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선포하려고 하는 것이죠. 우리가 선포했다가 뭐 되겠느냐? 아닙니다. 우리는 우리 입은 성령의 입이고 예수님의 입입니다. 그래서 선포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. 우리는 몇 사람 되지도 않고 우리 이름은 유명한 사람도 아니고 큰 교회 목사도 아닌데 되겠느냐? 하나님은 작은 자를 들어 크게 쓰시는 것입니다. 성경 역사가 그렇게 돼 있어요. 예수님도 물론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거지만은 갈릴리라 저 이 뭐야 나사렛이라는 아주 시골 동네에서 자랐어요. 사람들이 얼마나 무시했습니까? 나사렛에서 뭐 선한 것이 나겠냐고요. 이제 우리는 태백에서부터 어, 우리는 서울에서 내려왔지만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믿고 기도하고 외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. 오늘 이런 만남에 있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